안녕하세요, 풍사범입니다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이천 몇입니까? 이천이십일 년 어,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관심 코인에 대한 영상입니다. 아, 장이 또 새벽에 또 살짝 그 이티에프가, 현물 이티에프가 뭐 거절났다 하면서 살짝 흔들리는 것 같더니 가는 놈만 가는 그런 장이네요. 자, 이 양봉부터 일단 보면요. 어, 역시 그동안 그 장이 엔에프티 테마가 엔에프티 플러스 피투이 테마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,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유효한 것 같죠. 근데 역시 이를 보시면 처음에 올랐을 때 가장 세게 오른 놈 있잖아요. 가장 세게 오른 놈. 그런 놈이 대장입니다. 그런 놈이 대장이에요. 결과적으로 보면 디센트럴이 바닥권에서 제일 많이 올라갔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대장이죠. 상승률이 계속 높았으니까. 뭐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게 몇 가지 있는데, 뭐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좀 얘기하기 좀 그렇고, 어쨌든 제가 말하는 이 첫 자리 음봉 매매를 이렇게 진행하고, 여기 두 번째 자리도 여기도 어쨌든 오일선 깨지는 음봉 자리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된다.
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옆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수익 챙기고 조금 남겨뒀다가 뭐 챙, 그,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뭐 그런 느낌으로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, 뭐 딱 차트가 이쁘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단기간에 여기 양봉과 음봉 종가의 그 마감이 돼, 음봉 시가와 양봉 종가에 이게 살짝 저항이 걸렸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저항이 이대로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, 음, 또 마냥 좋진 않아요, 이런 게.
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근데 대금 없이 이렇게 올리면 사실 야금야금 올리면 모르겠는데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올리면 조금 별로기도 합니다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한번 더 눌렸다 갈 수도 있어요. 뭐 이격도도 좀 있으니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쨌든 항상 얘기할 때 저 샌드박스 뭐 보라 다 얘기했지만, 가급적이면 같은 그 차트를 봤, 그거 봤을 때 같은 칠리즈도 엔에프티죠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얘도 강하네. 근데 엄청 강하네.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. 디센트럴이 막 뚫어가 뚫고 다시 뚫고 이렇게 추세가 안 무너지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칠리즈도 세네요. 전통이 그거라서 여기 갈 수도 있는데, 뭐 그 디센이나 칠, 저런 게 이렇게 먼저 치고 올라가면은 똑같 거의 차트가 비슷하죠. 그러면 대부분 따라가니까 어 여기서 추격 매수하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좋은 모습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조금 그 뭐야 아 단기간에는 좀 약간 조정도 받을 거는 같지만 그래도 요, 그 세력들이 한번 올라갔을 때 한번 더 욕심 낼 것 같긴 해요. 아, 이게 그, 그러니까 요번에 한번 쉬, 쉬고 가더라도 뭐 한 보름 뭐 그때 뭐 그때쯤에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들고요. 얼마 전에 스토리지도 이렇게 얘기했는데, 저거 엔에프티 테마 그 외에 이걸 얘기했었는데, 뭐 한 요맘때쯤에 처음 얘기, 아, 여기, 여기에서 얘기하고 여기서 다시 매수 얘기했었는데 그 요, 요 날이죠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정확히는 요 날이에요. 요 날. 요 날 얘기했었는데 뭐 하루 이틀 물렸다가 일단 다시 이렇게 윗꼬리가 가, 크게 나오면서 좀 괜찮은 모습으로 일단 매매 자체는 종료가 됐겠죠. 근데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잘 보세요. 어떤 거, 어떤 거냐면 요거는 이제 차트 관점인데 이렇게 양봉이 쭉 나옵니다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근데 제가 첫, 처음 얘기하는 거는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은 항상 이런 데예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오일선 딱 깨지는 자리. 오일선 깨지는 자리인데 얘가 많이 올랐어. 그랬을 때 두 번째 자리는 어디냐면은 잘 보세요. 이거 진짜 중요하고 엄청 좋아요. 엄청. 진짜 이거를 통계를 계속 내보세요. 이렇게 양봉이 거래량을 실은 양봉이 그 전고점 여기를 뚫었잖아요. 요런, 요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전고점 요렇게 있잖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여기에 여기 뚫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자리가 딱 오는 첫 자리 여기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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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자리가 오면 기가 막힙니다. 거기가 진짜 엄청난 반등, 아, 그 지지라인이 돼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진짜 강합니다. 첫 자리 그것도 뭐 다른 데 몰이 그 두 번 세 번까지도 되긴 되는데 이 첫 자리를 항상 기억을 해두세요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이 첫 자리 여기 여기입니다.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얘는 여기. 그래서 여기가 딱 내려왔을 때 여기가 깨졌을 때, 아니 그러니까 깨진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매수를 해요. 그러면 살짝 여기 살짝 깨졌잖아요. 깨졌다가 이 샛별형이 나왔잖아요. 뭐 그런 느낌으로 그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사실 굉장히 여기서 근데 약간 손절도 생각을 할 수는 있긴 있는데 눌림 매수자라면 여기서 얼마든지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걸 좀 얘기해 봤는데, 왜냐하면 공통적으로 여기 보시니까 보니까 이런 애들이 많아요. 샌드박스였나? 누구였지? 얘네들 뭐 존나 세게 갖고, 아 칠리즈였나? 아닌데 방금 얘 말고 또 누가 있었는데, 보라가 삼 등주 같은 느낌이겠죠. 아 제가 지금 놓쳤네요. 스토리지 말고 또 있는데 지금 아까, 아까 봤을 때는 확인했었는데 지금 좀 살짝 놓친 것 같아요. 어디 어떤 놈인지. 플레이뎁인가? 얘도 엔에프티 피투이. 개인적으로 얘를 좀 좋게 보고 있는데 얘가 아직 저 근데 저 윗꼬리 음봉 그 엄청 저 저러면 진짜 쓰레기인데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쨌든 뭐 그렇고, 이 캐시도 예전에 그 비트코인 그 에이비씨 캐시 뭐 에이비씨인가 그거였죠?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그거였을 때 많이 좀 얘기했었는데 얼마 전에 두 달 전에 뭐 이때쯤에 많이 얘기했거든요. 올라가서 내려왔을 때. 그래서 요런 전고점 요런 자리 요런 자리 항상 얘기했는데요. 아, 이 전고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까 찾은 게 없, 잊어먹었네.
음, 왁스도 좋고. 아무튼 그래서 양봉의 그 테마, 어, 일단 플랫폼 코인들은 조금 눌리고 있는데, 플랫폼 코인들이 지금 음봉에서 봐야 될 게, 봐야 되겠지만 눌리고 있는데, 일단 그 엔에프티 테마는 조금 계속 이어갈 분위기로 하고 있다. 그래서 디센트럴랜드 정도나 샌드박스 정도를 들고 있으면 얼마든지 홀딩 쪽, 그러니까 막 조, 막 무조건적으로 다 물량을 다 들고 가라는 말씀은 좀 드리기 힘들고, 오늘 같은 양봉이 나오면 조금씩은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. 조금씩은 한 뭐 이십오 퍼센트 물량이라도 조금 정리를 좀 하셔서, 항상 그 비싸지면 판다, 싸지면 산다, 그걸 꼭 염두에 두고 한번 해보시고, 자, 그 관점은 제가 이제, 그러니까 제 관점은 뭐 여기서 요런 윗꼬리까지는 몰라도 여기까지 얘기 예상은 했었는데, 어느 정도 예상했었는데, 여기서 이제 잘 보시면 이게 지금 저항 구간이란 말이에요. 이런 저항 구간을 거래량을 튀어서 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돌파하잖아요. 그럼 그 자리가 강력한 지, 지지 라인이 또 돼요. 돌파하면. 그러니까 그걸 잘 보셔야 된다. 그거 관점 하나 있다. 그리고 제가 볼까요? 오미세고, 오미세고 얘기를 해보자면, 오미세고가 뭐 아래 꼬리가 좀 많이 달리고 있어요. 이런 자리. 그리고 또 이 얘기입니다. 이 얘기. 여기 이런 전고점 자리, 이런 부분이 한 번 정도는 강력한 지지가 된다. 근데 여기서 한 번 비슷하게 지지했고, 여기 또 지지했고. 그러니까 여기 이런 자리도 중요해요. 올라가다가 한 번 쉬잖아요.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 한 번 쉬죠. 예, 아닌데. 맞나? 어, 여기 요거, 요 단봉, 요 쉬는 자리, 여기 요 아래꼬리, 요런 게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. 요런 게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반등이 나온다는 거. 뭐 이걸 뭐 뒤로 봐, 그 뭐야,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건데, 저는 이런 데를 항상 이렇게 나오면 추격 매수를 안 하고 한 요런 데다가 항상 알림을 해놔요. 알림. 근데 뭐 여기까지 바, 내려오지도 않고 저 갔지 않냐 그랬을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그냥, 그랬을 때 여기 기준을 여기다 잡, 잡기도 하는데, 갔지 않냐 그러면 제가 눌림 매수자니까 기다렸는데 안 오면 그냥 마는 거예요. 안 오면. 그 대신 여기 올라갔을 때 첫 자리 아시잖아요. 이제 아시겠죠? 오이선 깨진 여기 첫 자리, 요런 데서는 일단 매수 한번 하는 거죠. 어, 약간 먹고 나오고, 그리고 이제 돌파하는 거 보고, 근데 거기에 돌파가 못하고 그, 그 부분을 또 깼어요. 그 저점들을 또 깼어요. 거기서 종가 베팅 해갖고 이런 거 이렇게 해요. 그러게다가 돌파됐죠 이제. 그럼 또 깨지는 자리 기다려요. 그럼 여기잖아요. 여기 여기잖아요. 뭐 결과만 보면 뭐 다 되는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데, 진짜 실제로도 이렇게 저렇게 매매를 하라고 그래갖고 많이들 얘기해 드렸어요. 이런 건 안 돼요. 이런 건. 이런 건 안 됩니다. 지금 여기는 안 돼요. 왜냐하면 양봉에서 나와서 깨, 깼긴 깼는데 애매하게 깼잖아요. 차라리 깨려면 이렇게 확 깨져야 돼요. 여기까지. 막 이런 데까지. 그러면 좋은 건데 애매해요. 뭐 했어도 되긴 됐나 보네. 근데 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네요. 그래도 요런 거, 요런 자리 깼잖아요. 제가 맨날 얘기한 자리가 이런 자리예요. 매수하면 삼 점 사오 퍼센트, 그리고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돌파가 나올 수도 있어요. 항상, 항상 이런 자리를 중요시 생각하시라고. 이런 매물대 자리를 깼잖아요. 깼는데 그 뭐야 바, 코인은 이상하게 반등을 잘 줘요. 여기서도 이렇게 깨진 자리인데 여기선 안 하죠. 왜냐면 요 아래 꼬리보다 얘가 더 높기 때문에 안 해요, 일단. 하지만 여기서 했겠죠. 여기서 요 깨진 자리를 깨졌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했으면 요런 수익. 그러니까 그게 어제 얘긴데, 그 다음에 오늘의 이 음봉 요거에서도 할 수는 있는데 보시면 이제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죠. 이게 많이 나오면 위험하니까, 단기적으로는 위험하니까 요 대신에 여기를 요 자리 요 아래 꼬리 있죠. 여기를 깨는 깨서 종가가 형성된다. 거긴 또 해볼만 합니다. 그때부터 이제 그 거래량이나 이런 걸 보고 뭐 그 이제 나, 내리막큼 더 내렸다 뭐 이런 느낌으로. 폴카닷 같은 경우도 이게 할 수 있는데, 일단 제가 지금 세타 토큰에 살짝 물려 있는 이유가 이 애매한 걸 해서 그래요. 애매한 걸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이렇게 지금 다 애매하죠. 전저점을 지금 애매하게 깼죠. 그래서 이런 건 사실 해도 되긴 하지만 그 확률은 조금 떨어진다. 이거 지금 다 전, 전저점 지금 덜 깼는데 이런 것들 외부도 하, 해도는 되겠네요. 외부 스테이터스네크워크 토큰 이것이 괜히 어제 에, 그거 했는데 밑에 걸어만 놓다가 <laughs> 괜히 매수 돼가지고 뭐 그 지금 좀 물려 있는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그냥 요거는 적당히 그냥 이게 어제도 얘기했듯이 평단이 백십사 원인데 호가가 아 호가가 이게 백 원대 초반은 한 호가에 막 오 원씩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프로티지가 커가지고 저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좀 짜증나고, 음, 다 비슷하네요. 지금 차, 그러니까 이게 왜 음봉 매매라든지 이런 게 기술적인 매-, 기술적인 매매가 가능하다 얘기하냐면, 코인은 이게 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특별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 시세 결정을 마켓메이커가 대부분 봇이에요, 봇. 그러니까 봇은 거의 일정하게 움직여요. 특별하지 않는 이상. 물론 여러분들이 저, 제가 많이 엄청 유명해져 가지고 저와 같이 막 매수해가지고 막 갑자기 그런 타점 자리에 막 돈이 막 오십억, 백억씩 막 몰린다. 그러면 뭔가 변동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이게 안 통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. 그때는 그때 가서 봐야죠.
그렇게 안 돼봐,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이제까지 됐겠죠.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, 요런 자리에서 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어, 못 받고 나왔네. 요거 물렸겠네. 질리카는 질리카는 지금 물려있겠네요. 그럼 여기서 오늘 보고 이게 이거예요. 이 백 원대 초반 단위는 이게 좀 애매해요. 이 호가가 저항이 너무 그 한 호가 한 호가 저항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말이 일 점 오구, 오구 퍼센트지 백삼십, 백오십, 백이십구 원이나 백삼십 원 갔으면 이거 이 퍼센트 수익이었다고요. 이 퍼센트. 그러니까 이게 백 원짜리 호가할 때는 조금 조-, 그거까지 얘기 안 해가지고. 아이, 오늘 또 할 게 별로 없네요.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는데 오미세고나 잘 봐야 되고, 할 게 없는데 이제 뭐 자, 제가 어제 얘기했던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할 수는 있는데 그거 좀 애매하다. 이거 같은 경우에 알고 좀 많이 달렸네. 아, 살짝 아쉬워. 한 요런 데까지 깨고 천이백 원 막 오십 원 이런 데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애매하네요. 애매한, 더 대부분 다 애매하네. 역시 다, 다 똑같잖아요. 여기 이런 모습이 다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딱히 매매 자체를 할 수 있을 건 없을 것 같아요. 저희 세타 토큰 어떻게 됐나 좀 볼까요? 세타 수에타가 어디 갔냐. 파워레저도 어제 보시면 어제 이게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해서 오늘 사 점 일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, 음, 세타퓨엘 물려 있어요. 물려 있는데, 아, 이게 내리면, 그러니까 이걸 깨고 내렸으면 저, 제가 더 뭐야 저걸 하려고 그랬어요. 더 살려고 그랬는데, 그래서 일부러 여기서 손절을 좀 쳐놨거든요. 차라리 내려라 하고 손절, 약간 손절을 쳐놨어요. 약손절을 더 내려라 하고 했는데, 아씨, 안 내리더라고요. 이제 애매해요. 원래 같으면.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? 그러면 여기 깨지는 자리나 아니면 여기 요 아래 저점 자리 요런 데서 그냥 매수를 걸어놔도 돼요. 이렇게 요런 저런 자리에다가는 이렇게 매수를 미리 걸어놔요. 그래서 막 여기 깨진다 하면 그냥 그때 사지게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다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저 아래 꼬리 달렸을 때 이렇게 매매할 수 있어요. 딱히 오늘 뭐 없네요. 그러니까 이게 음봉매매가 정말 확률은 엄청 좋은데, 승률은 엄청 좋은데, 단점이 코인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봇이 움직여서 일괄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많아서 그 매매 찬스가 별로 없어요. 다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날은 그냥 꽁, 꽁 치는 거죠. 꽁 치는 거. 그냥 지켜봐야 되는 거죠. 그런 게 좀, 그게 약간 코인의 약간 맹점이 아닌가, 코인 음봉매매 맹점이 아닌가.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뭐 주식 쪽으로 같이 병행을 하든가. 근데 그러면 너무 너무 막 머리 아프거든요. 주식까지 다 같이 하려면 저도 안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하든가, 안 그러면 그냥 천천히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하시든가, 급할 거 없다 생각하면서. 자, 그렇네요. 오늘 뭐 딱히 종목이 없었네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